자, 죽음의 저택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5인 불방의 정석입니다. 모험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뱅뱅. 아, 시체 닿으면 죽는 건가? 일로 가는 거야? 뭐지? 뱅뱅 깃발. 뭐? 아, 이거 밟고 오케이. 고스트를 얻었는데? 무적인가? 어, 무적이네. 장난감. <laughs> 보라 꺼내, 보라 꺼내, 보라 꺼내. 아, 계속 이제 시체 피하면서 진행하는 거야? 얘도 즉사는 할 것 같거든. 이 뭐지? 테란 마린은? 뭔가 기괴한데 맵이 너무? 뭐 beacon 사라졌는데요? 못 들어가는 거 아니야? beacon이 사라졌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시민이 아머 255, 체력 100. 아, 뭔가 또 기괴하네 맵이. 뭐야, 이걸 들어가네? 갓! 함정 100%. 스나이퍼 골라야 되는 게 아닐까? 신형 탱크, 기계 로봇, 화염 방사기, 순한 거, good king, 뭔데 이게? 결국 여기 막혔고. 방출기, 웃음. <laughs> 뭔데 이거, 씨. 맵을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이건 무조건 함정이겠지? 어, 뭐야? 죽은 줄 알았는데 시민 죽이고 유닛을 주네. Artillery. 여기 들어가면 되는 거야? 해사다라 딜 10에다가 왼쪽 벽 미사일 트랩 20. 순한 거 뭐냐고. 시원하고. 야, 시원하고.
나 여기 뱅뱅 있긴 하거든. 뱅뱅. Trap 무시하고 그냥 가야 되나? Artillery 몸빵 하면서. 여기 참 희한하네. 말이 죽음의 저택이지 뭔. Fire trap 딜 8이고. 오, 안 들어가지는 줄. 자, 웃는 녀석들. 아, 언제 잡냐 이거 근데. 야, 이거 골랐어야 되는 거 아니야? 갓. 갓 골랐어야 되는 거 아니지? 아, 근데 왜 열받지? Zealot 이름? 야, 여기 끝까지 설마 zealot 있는 거 아니지? 아! 뭐야? 여기 뭐 observer라든지 trap 있는 건가? 엥? 댐지다, 씨. 와, map 존나 흉악한데 이거? <laughs> 애들 다 갇혔어, 씨. 아, 얘는 또 siege mode 푸는 것도 없거든. 그럼 여기 끝에 또 보스가 있을까? 아니면 그냥 들어가면 될까? 이 언덕 위에 trap을 설치해놨나봐, gun trap. 개 흉악하네. 마나 다 쓴 듯. 갓 피가로 갈까, 갓. 여기 이것도 궁금하긴 해, 분열기. <laughs> 아이씨, 죽는다, 신형 탱크. 와, 개 너무하네. <laughs> Artillery 든든하긴 하네.
뚫었다, 뚫었다. 근데 더 있거든. 밑에 존나 많이 있어.
Hey there, I'm going.
Finally. I'm all over it. Never know what hit 'em. I'm all over it. I hear that. I'm all over it. I'm gone. I'm all over it.
Howdy. All right, sure thing. Hey there. Yep, no sweat. Hey there. Yep.
Ghost reporting.
Hey there. How y'all doing?
I'm here.
Howdy. Yep, I'm going. How y'all doing? Sure thing. All right, no sweat. Yep. All right. Sure thing. I'm going. Howdy. How y'all doing? Yep. All right. How y'all doing? I'm going.
아, 씨. 아, <laughs> 진짜 족같네. Nice, nice. 가자. 아, 내가 못 볼게. 좋다, 좋다. 이거? Good king? Good king, good king. Good. 야, 설마 나 못 가냐, 이거? 지랄할래? 이게 뭐야? 아니, good king이라며. 이걸로 이제 갓 가는 건가? 이건가, 혹시? 이걸까, 가실까? 뭐야, 이거 뭔데, 이거? 죄송한데 미궁인가요, 이거? 이걸로 이제 가는 건가? 갓! 아니, 뭔 미궁을 만들어놨어, 이거? 자, 아머 0이긴 해. 난 그렇게 신이 되었다. 신과 함께. 자, 들어가자. 이렇게 하는 거였나. 어이가 없네. 연두 슬쩍 눈치보다 바로 따라간다고? 저게 맞긴 하지. 굳이 먼저 리스크를 감수할 필요는 없긴 해.
조합 지금 좋은 것 같은데? 피가 1000이긴 한데 그래도 아머 200이고. 야, 이거 시민 죽는 거 아니야? 뭐야 이거? 네? 어떻게 잡으라고? 뭐야, 그냥 들어가는 거야 이거? 입장 입장 입장. Run run run. 뭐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게 cheat라는데? 아, 여기야? 씨. 길 존나 이상하게 만들어놨어, 씨. 아, 놀래라. 나 안 가지는 줄. 짜가왕이란, 짜가왕. 짜가왕. 탱크는 뭐야? king! <laughs> 뭔데 이게, 씨. 이해를 할 수가 없는 맵인데, 죄송하지만. 뭐 어찌라고. <laughs> 뭐야, 이거, 씨. 왕! 돌았나, 씨. 아니, 느낌표로 얘가 많이 좋아하네. <laughs> 왕! 왕! 아주 왕입니다. 또 갈래길 뭐임? 여기 들어가면 되는 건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들어가면 끝나는 거 아니야? 부츠를. 아, 여기네, 여기네, 여기네. 부츠 던졌다, 부츠 던졌다. 어? 어? 설마 이거 유닛 하나만 갈. 괜찮아. 신은 둘이다. 신은 둘이다. 이 뭔 개. 오케이. 왕 king. 아, 존나 열받네. 이거 뭐냐 이거. 아니, 맵을 이렇게 약오르게 만들 수도 있구나. 와, 씨.
Sniper. 이건 또 뭐임? 뭐임? 여기 번데기 가는 건가? 뭐 글씨 써놓은 거 아니지 이거? 기묘하네 이거. 뭐고 이게? 저기도 근데 여기 끝에도 뭔가 길 같은 거 있긴 하거든. 여기? <laughs> 지형도 계열받네. 미국 맵인가요 이거? 뭔데 이거? 그냥 일로 그냥 가는 거야 이거? 뭐 아무것도 아니야? 근데 거의 끝나가는 것 같긴 한데 여기 아니면은 여기가 마지막이지 않을까? 또 sniper 뭐야 이거? 맵이 참. 야, 이거 vessel 한번 가져가봐 이거. 여기 문 아니겠지? 맵이 amazing한데 뭐냐 이거? 아, 근데 여기 왕이 몇 명이야 이씨. 여긴가? 뭐야 이거? 정신. 여기도 길 있긴 하고. 길이 왜 이렇게 많아 이 맵? 이건 또 뭐야? 와, 어지럽네. 이것도 뭐 스위치 같은 거 아니겠지? 뭔지 모르겠는데 이씨. Amazing하다 뭔지 모르겠는데. 여기도 뭐야, 뭔가 여기도 길이 또 있는데. 어지러운데? 뭐 왕이 왜 이렇게 많아? 다 왕이래. 여기 또 이거 있고. 뭔데? 그 생각도 해보긴 했는데 개오바 아닐까? 어딘가 끝에 길이 있는 게 아닐까? 야, 잠깐만, 나 소름 돋는 생각 설마 여기 에이 설마 아니겠지. 씨. 아니겠지. 이게 힐이라고? 번데기?
Anytime you're ready.
장난감 또 나왔고. 뒤에 로봇. 갓 2명이라 천만다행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올라간다. 야, 이거 먼저 도착하면 끝나는 거야. 뭐야 이거. 알고 싶진 않다.